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셨죠? <laughs> 네, 어, 오늘 좀 같이 나누고 싶은 얘기는요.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네. 예, 이 부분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이제 이게 나누, 이 제목을, 주제를 가지고 나누고 싶었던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좀 그런 부분에서 어, 벗어난 그런 경험이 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엄마들이나 아빠들이나 어떤 이제 역할을 하고 있는, 역할이 되어지는 그런 사람들은 좀 공통적으로 특히 부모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리 자녀들을 보면 제가 이제 늘 미안하다, 좀 잘 못해줬다, 이런 느낌이 이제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상담을 하면서 음, 얘가 혹시나 어릴 때 내가 화를 냈을 때, 어, 그럴 때 좀 방치했을 때 상처를 받지 않았을까 해서 막 다가가서 막 어떤 상처가 있어? 막 이렇게 <laughs> 물어보곤 했던 그, 어, 상담 공부하면서 초창기에 그런 적이 좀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또 뭐, 물론 그렇게 하면서 또 얘기를 하기도 하고, 어, 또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화를 내기도 하고, 이제 왜 자꾸 물어보냐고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지금 제가 이제 이 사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어, 사람에 대한 사실을, 어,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의도대로, 어, 알고, 그리고 한번 살고 보니까 정말 사람은 잘못된 적이 없구나. 사람 자체가 잘못은 아니구나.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고귀한, 어, 그 속성, 형상과 모양, 온전한, 있는 그대로 가치 있는 그런 존재구나라는 것이 더 좀 분명하게 서요. 예전에는 뭔가 제가 좀 이렇게 잘못해서 회개를 하고 고치려고 노력을 하고 겸손하게 하고 이렇게 해야지 오히려 더 잘 살 것 같아가지고 뭐 방법을 몰랐으니까요. 예, 그렇게 이제 삶을 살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이러한 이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진정한 사람의 본질, 아, 사람은 이런 물리적인 모양새를 갖추고 있지만 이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동력은 영이구나. 우리의 체감되는 걸로 말하면 이제 느낌, 어, 이렇게 느껴지는 거, 오, 어, 이러면서 보는 어떤 그런 어떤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아, 그게 이제 생명의 그 파동처럼, 아, 그런 거구나 라고 하는 부분이 이게 본질이구나. 이 부분이 이제 많이 느껴지고, 그러면서 관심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어떤 물질 덩어리, 예, 이 부분으로만 관심을 가지면 또 다른 나, 나와 함께 하고 있는 그 똑같은 영 덩어리를 물질 덩어리로 이렇게 보면 분리 개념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뭐 본질적으로 영이다라고 하는 부분이 진정한 사람의 정체성, 그리고 내 정체성, 그게 되면 어, 저 사람도 그 영으로 하나구나 라고 하는, 본질적으로 사람이 어, 이렇게 이제 갈 수 있는 시작점이 되는 것인데, 우리는 지금까지 어, 내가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 있는 이 형체, 어, 조금 더 나아가면 여기서 움직여지는 행위, 어, 조금 더 이제 좀 더 이렇게 그 내면으로 가보면 내가 느끼는 감정들, 생각들, 성격들 이렇게 형성된 거죠. 이런 부분들이 나구나라고 살아오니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저 대상들은 나하고 다르다, 다르다로 가는 거는 뭐 다양성이니까 좋은데 틀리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어, 바라볼 수밖에 없는 시각 형성이 된 거죠. 그래서 그 대상으로부터 나를 느껴가고, 그 대상이 좋은 말 하면 내가 좋고 안 좋은 말 하면은 내가 안 좋고, 그리고 구분으로 느껴지니 비교할 수밖에 없고 경쟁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물질 덩어리로밖에 우리는 사람을 볼 수 없으니 외모가 잘났다, 키가 크다, 작다, 뭐, 뭐 장애다, 장애가 아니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로 비교, 이 세상 어, 구조 자체가 크다, 뭐 많다, 이런 기준이 있잖아요. 잘생겼다, 못생겼다, 이런 걸로 삶을 느껴갈 수밖에 없는, 모르니까. 본질적으로 영이고 그 영은 부족함이 없고 잘못된 게 없고, 그런데 이런 물질 덩어리로 이렇게 봐버리면은 항상 잘못됐어요. 항상 부족해요. 아무리 내가 우월하게 뭔가를 누군가를 봤을 때 다 잘하는 것 같아도 언젠가는 또 다른 상대가 나타난단 말이죠. 나보다 더 잘하는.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애쓰고 노력하고 그래도 한번 평등함을 살아보고자 이해를 해보기도 하고 어, 노력하고 애쓰는 어떤 그런 어떤 삶 가운데서 우리가 어, 늘 외부 어떤 것을 통해서 충족시키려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삶을 우리가 살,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서두에서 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내 잘못이 아닙니다. 라고 했던 이 주제를 가지고 어, 이 말씀을 좀 드린 이유는 사람은 원래가 잘못된 적이 없어요. 어, 우리가 이제 창세기에서부터 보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뭐 선악과를 따먹고 뭐 쫓겨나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과정들에서 우리가 이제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이 사람이 잘못해서 하나님이 벌을 주셔서 이런 개념으로 저도 성경을 그렇게 이제 봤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늘 나는 잘못됐고 그래서 회개를 하고 또 하고 또 하도 뭔가 내 안에서 흡족하게 되어지지 않고, 근데 이제 예수께서 오셔서 율법을 재해석해 주셨잖아요. 그 재해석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제사제도, 율법 행위들, 그런 모든 것들은 너희들로 하여금 행위를 잘 하도록 하는 거다라고 오해를 하면서 계속해서 행위를 반복할 수밖에 없었던, 어, 나는 잘못됐어 라는 시작점으로부터, 나는 부족해 라는 시작점으로부터 뭔가를 잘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거 구조가 아니다. 원래 하나님의 시작점은 어, 선과 악, 상대적인 그, 어, 개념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그 상대적인 것들이 전체적으로 통합이 되면서, 그러니까 이런 상대적인 걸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하나는 옳고 하나는 틀리잖아요. 선과 악으로. 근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런 상대적인 개념 안에서 이 모든 것이 다 삶이다. 온전함, 통합, 이런 원리를 은혜와 진리라고 하는 거예요. 율법 상대적인 개념에서 은혜와 진리라고 하는 전체를 통합하는 삶의 원리, 이게 온전함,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께서 말씀을 해 주셨단 말이죠. 말씀을 해 주신 과정이 성경 구약부터 신약까지 말씀을 해 주셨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이 보여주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리고 이 세상의 원리들, 그런 원리들을 보면서 관심 가지고 알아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우리는 관심 가지고 아, 알아가는 그, 아, 이렇구나 라고 이렇게 알아간다기보다는 이거는 좀 잘못됐고 이거는 잘됐고 라는 시각으로 보니까요. 시각으로 보니까 언제나 상대적인 개념 안에서 이렇게 해결이 되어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성경은 이분법으로 시작해서 하나로 마무리를 하지 않습니까? 선과 악으로 시작해서 은혜와 진리로, 율법으로 시작을 해서 생명으로, 진리로, 이렇게 이제 완성하는 개념이잖아요. 근데 우리의 일상을 보면, 우리의 일상은 태어나서 지금까지 언제나 잘했다 못했다, 어, 좋다 나쁘다, 어, 뭐 잘한다 못한다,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삶을 이렇게 살잖아요. 그래도 잘 살아보려고 그런 개념으로 사는데, 이제 어른이 되면 어떤 거예요? 아, 그게 그거고 이게 그거야. 뭐 새옹지마, 인생은 뭐 새옹지마인가 뭐 그런 거 있는 것처럼, 아, 그래, 이거, 이게 좋은 일이 있으면 또 안 좋은 일이 있어. 근데 안 좋은 거가 또 안 좋은 것만은 아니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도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보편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어, 시각 전체를 볼 수 있는 삶은 아니잖아요. 그거 자체는 이제 한 개인이 경험하다 보니, 인생을 살다 보니 그렇게 이제 깨달아 알게 된 건데, 성경은 모두가 다 전체적인 시각 안에서 온전함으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예수께서 말씀을 해 주신 거고, 그렇게 봤을 때 내가 잘못되었다라고 했던 그런 부분에서 아, 그게 아니라 어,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양식에서 어, 보여지는 시각이 아, 잘못되어 방향성이 잘못된 각도에서 보고 있어서 그랬구나. 그런 각도에서 한번 잘해보려고 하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잘해보려고 시도를 했는데 그게 부분적인 시각, 상대적인 시각, 어떤 외부적인 행위의 고침 뭐 이런 걸로 시도를 하는 게 근본적인 해결은 안 되었었구나라고 하는 거를 이제 아는 거죠. 그렇다면 뭐냐? 근본적인 뿌리만 세워지면, 기둥만 세워지면 어 그냥 열매는 자동적으로 되는 거 아니냐. 이 이야기에서 예수께서 이제 말씀하여 주신 게 진정 사람은 잘못된 적이 없습니다. 사람은 잘못된 적이 없습니다. 이제 이 부분으로 제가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제가 이제 특히나 우리 아이들한테 좀 했던 부분에 있어서는 특히 저희 큰아이가 이제 장애가 있으니까 제가 이제 임신을 했을 때 막 스트레스 가운데 있고 막 엄청 우울하고 막 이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나 때문에 그랬을 거야 라는 것들이 제가 이제 많이 있었어요. 아무리 이제 내 잘못이 아니야 라고 해도 어 그게 잘 되지 않았는데 제가 이런 성경에서 사람에 대한 사실을 이야기를 어 이제 알고 어 그리고 이제 사람의 본질적인 부분들을 알고 또 그걸 살아보니 아, 진짜 내 잘못이 아니었구나. 이게 이제 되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이구나, 내가. 온전한 사람. 근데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알고 나니까요. 오히려 내가 잘못했어, 정말 미안해, 막 이런 거 있으면 더 잘할 것 같잖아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아, 내 잘못이 아니네. 이러니까요. 가벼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가벼워지면서 이미 세상에 형성되어 있는 세상 구조의 가치관들, 남자는 이래야 되고 사람은 이래야 되고 어, 사람은 부족하고 그러니까 노력해야 되고 거기에 대한 부모의 역할, 선생님의 역할, 목사의 역할, 사모의 역할, 그 기준도 없는 그 기준을 향해서 언제나 사람을 그렇게 비교 판단하고, 아, 이 구조 자체가 잘못된 거구나. 사람은 잘못된 게 없구나. 사람은 언제나 잘 살려고 이렇게 했던 그런 어떤 형성되어 있는 가치관들이 오히려 커져서 사람의 있는 그대로가 원래가 온전하다, 괜찮다라는 시각으로 보지 못하고 이러한 모든 것들을 통해 가지고 외부적인 어떤 달성된 것들, 이루어낸 것들, 보여지는 것들, 그런 것들로 사람을 평가할 수밖에 없는 이 사회 구조 자체가 어, 잘못된 거지, 음, 잘못 형성이 된 거지, 어, 그런 부분이지 사람 자체는 잘못된 게 아니구나라고 하는 게 이제 시각이 좀 그렇게 형성이 되다 보니 제가 가벼워지고 오히려 내 안에 죄책감이 없으니 내가 있는 그대로 온전한 존재구나라고 하니 당당해지죠. 삶에 당당해지고 그 당당함은 진정 내 안에 원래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이 이제 나올 수 있는, 뿜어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내, 내가 내 에고로 정죄하고 있었, 있었던 부분들이 풀어지니까 그 사랑이 이제 이렇게 자꾸 솟구치니까 사람들이 소중해지는 거예요. 정말 소중해지고 누가 이렇게 진짜 콩 한 자락을 줘도 저희 교회 우리 권사님 콩 한 자락, 상추, 또 김치 한 덩어리 이렇게 갖다 주셨는데 너무너무 이게 친정 언니 같이 좋더라고요. 예전에는 우리 성도님들이 막 시어머니 같이 <laughs> 느껴져가지고 힘들었던 그 시절을 한번 느껴보니까 야, 시각 회복이 이렇게 됐구나. 친정 언니 같고 만나면 좋고 또 이제 뭐 남편이든 아니면 누구 가까운 외부 대상이 화를 낼 때 그 화를 낸 것도 화를 낸 그 행위로 보지 않고 온전한 사람이지 하나님의 사람이지 이 시각을 제가 어, 보는 시각을 겉으로 보여지는 걸로 보지 않으니 저 사람도 잘못된 게 아니잖아. 이렇게 이제 보다 보니까 제가 편안해지고 어떤 말이나 행동에 영향을 받는다기보다는 오히려 원래 하나님의 그 속성으로 내가 다가가고 말을 할 수 있으니 일 차는 제가 좋고요. 나아가서 그것이 마중물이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저는 오늘 뭐 여러 가지 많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지만 말씀 좀 나누고 싶었던 것은 당신 잘못은 아니다. 당신은 잘못된 적이 없다. 사람이 그렇다. 하나님의 사랑이다. 예, 그런 부분으로 사실, 사실, 음, 사실이 사람으로 온전하고 있는 그대로 괜찮고, 예, 그 부분을 예수께서 그렇게도 밝혀놓으신 건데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조차 또다시 도덕적으로 들으니까 또 그걸 가지고 한번 지켜보려고. 근데 지켜보려고 하는데 대, 답이 안, 이게 개운하게 대지가 마무리가 안 되잖아. 계속 반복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 말씀하셨던 그 사실을 아, 내가 온전하구나. 내 잘못이 아니었구나. 이게 뭐 뻔뻔한 것 같아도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는 내가, 내가 그래도 좀 부족하지, 잘못이, 이게 겸손 같잖아요. 아니요. 그게 교만입니다. 그것이 교만입니다. 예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했던 그 말씀을 내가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뭔가 해야 될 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원리. 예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 스스로를 주장하는 거가 아닙니다. 내가 나를 보고 행동을 보고 말을 보고 그래도 내가 잘못됐지 고쳐야지 이거 자체가 내 에고로 하고 있다는 교만이다라고 하는 부분이 제가 분명해지니까 아, 있는 그대로 온전한 진리의 말씀이 사실이구나. 그럼 이제 그 말씀에 맡기는 거예요. 그 말씀에 맡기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도 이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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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풍성해지니까 내가 할 일은 딱 하나예요. 사람 판단하는 거 내가 할 일이 아니에요.
어, 나도 나를 판단하는 거 내가 할 일이 아닙니다. 오직 그 진리의 말씀 안에서 그 말씀 성령의 감동대로, 그 감동은 뭐겠습니까? 볼 때마다 느껴지는 부분들이 느껴질 거고 말씀하실 거고, 그 말씀에 이제 자꾸 섬세해지고 민감해지니 어, 어, 자꾸, 자꾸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자꾸 이렇게 밝히 드러나게 되니, 그러니 이제 그 음성에 나는 순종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여기서 움직이는 거 움직이고 누구한테 얘기하라고 하면 얘기하는 거고, 그 부분이 이제 여기 스스로로부터, 스스로로부터 이렇게 느껴지니, 자연스럽게 느껴지니, 이게 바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했던 하나님의 속성이 우리 안에서 발현이 되는 거죠. 여러분, 아유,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좀 길어지려고 하는데, 어, 잘못된 적이 없습니다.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그 속성을 밝혀놓으셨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사람의 온전한 사실로 어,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오늘 하루도 그리고 또 어, 시간 시간 그 온전함으로 당당하게 사시는, 그리고 품고 사는, 사랑하며 사는, 예, 그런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